하향 곡선을 그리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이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전파력이 매우 강한 것으로 알려져 불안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밀집도가 매우 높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과연 안전한 것일까요? 이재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지하철 두 개 노선, 버스 백여 개 노선이 정차하는 수원역 환승센터. 매일 수십만 명이 이용하고 있는 경기 남부지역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급증하고 있는 요즘. 출퇴근길 만원 버스와 만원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가 코로나에 걸렸는지 모르는 상황이라 그거가 좀 제일 불안한 것 같아요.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주사 꼭 챙겨서 쓰고 감염될까 봐. 어, 그리고 이제 버스 안에서 누가 어떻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감염된 사람이 탈 수도 있잖아요. 항상 불안하죠.
바이러스 전파 위험이 높은 식당이나 카페 등엔 현재 방역 패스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 증명서나 피씨알 검사 음성 확인서를 제시해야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대중교통에도 방역 패스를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
방역패스를 어떻게 어, 적용한다는 거는 이런 직장인으로서는 음, 그러면은 어떻게 출퇴근을 해야 될지 네, 그런 부분이 좀 난감한 것 같아요.
아울러 운행 시간을 맞춰야 하는 대중교통의 특성상 탑승객들의 방역 패스를 일일이 확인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일일이 다 시민들한테, 손님들한테, 승객들한테 확인하고 나면 승하차 시간도 너무 길고 그래서 좀 제 생각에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코로나 감염에 대한 불안감을 안은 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 시민들은 보다 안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방역당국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식당이랑 카페는 방역패스 때문에 좀 찍고 가자, 들어가잖아요. 근데 버스 출퇴근할 때 지하철 제가 많이 타거든요. 그때 이거 방역패스를 안 하고 있으니까 조금 제가 많이 헷갈리고 좀 혼돈이 가고 조금 마음이 좀 그래요.
지금으로선 마스크가 대중교통 안에서 감염을 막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입니다. 대중교통의 밀집도 등을 감안하면 감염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지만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있다면 상황은 달라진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오히려 마스크를 벗어야, 불가피하게 벗어야 되는 그런 식당이나 커피숍보다 오히려 그 전파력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그래서 모두 마스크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한해서는 그 대중교통에 대해서 너무 큰 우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대중교통의 이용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탑승객 개개인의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만이 더 큰 확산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